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구약에는 한나의 노래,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성경에는 이런 노래와 기도가 여러 군데 등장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 때에는 미리암의 노래가 있었고 모세의 노래도 나옵니다. 사사시대에는 드보라의 노래도 나오고 또 복음서에는 예수의 탄생과 관련된 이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 모든 노래들은 개인의 신앙 고백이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었지만 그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 역사의 중요한 전환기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해 주셨고 우리가 이 땅에 함께 어떤 방식으로 주님 나라를 이루어 갔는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이 한나의 기도 속에도 무려 열다섯 개의 하나님의 행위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중요한 신앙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보면 매우 흥미로운 특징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문법적으로 보면 명사인데 그 내용을 보면 모두 하나님의 행동과 관련된 동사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당대 가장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구약성경에 나오는 호세와, 호세아, 여호수아 이런 이름과 같은 뜻을 가진 이름이었습니다. 근데 그 의미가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혜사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혜사 성령은 우리를 위로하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뿐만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야훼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과 존재를 인간 세상에 처음으로 밝히시는데 그것이 그 유명한 나는 곧 나다, 바로 이런 이름이었습니다. 이 이름은 히브리어로 에흐에 아쉘 예흐에, 영어로 하면 I am who I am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름을 자세히 분석해 보면 그 의미가 무엇이냐? 단순히 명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행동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십 세기의 철학자 중에 찰스 하트숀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특이한 게요, 천팔백구십칠 년에 태어나셔서 이십 세기 내내 활동하시다가 이십일 세기인 이천 년에 돌아가신 삼 세기를 살아간 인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분이 쓴 책 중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성경에 나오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의 단어나 개념이나 원리처럼 고정되어 있고 불변하는 존재가 아니다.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변화하시면서 우리와 관계를 맺어 주신다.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이 세상과 상호작용하면서 인간을 위해서 자신을 변화시키셔서 어떤 존재가 되어주시는 분. 그래서 이분이 쓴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은 무엇 무엇이 되어주시는 비커밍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 자신의 모습을 끝까지 고집하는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스스로 고통당하는 자가 되어주시고, 눈물 흘리는 자를 위해서는 함께 눈물 흘리는 자리에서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마음이나 말로만이 아니라 함께 일하시고 행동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서 십삼 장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는 어떤 변화도 없이 우두커니 돌로 서 있는 예루살렘 성전과 그 성전을 아끼는 유대인들을 비판하고 계십니다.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저 크고 멋있는 예루살렘 성전 건물이 어떠냐고 자랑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모두 다 무너져 내릴 것이다. 이렇게 분노하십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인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여겼던 것이 아니라 성전 안 지성소에 아무 말 없이 좌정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이렇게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어 놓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열세 개나 되는 헌금함을 마당에 세워놓고 하나님을 앞세워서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것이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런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무너질 것이며 예수의 예고대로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말씀처럼 모두 다 허물어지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기상의 한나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존재의 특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잘 드러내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오늘 이 이야기에 나오는 한나라고 하는 여인은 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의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아이를 갖지 못할 때 겪는 고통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나의 남편 엘가나는 한나를 사랑했지만 그 가정에는 대를 이을 아이가 필요했기 때문에 두 번째 부인 브닌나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브닌나는 여러 명의 아이를 낳았고 또 이 한나를 괴롭히면서 한나의 고통은 날이 갈수록 더해 갑니다. 그래서 사무엘기상 일 장 십 절을 보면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흐느껴 울면서 기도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십일 절에서는 비천한 자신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고, 십오 절 이하에서는 슬픔을 가눌 길이 없어서 너무나도 원통하고 너무나도 슬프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 보좌 위에서 그저 그 기도를 듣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한나 곁으로 오셔서 한나와 함께 해 주시고 한나의 처지가 되어 주시고 한나의 고통을 덜어주시기 위해서 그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한나에게 주신 아들이 바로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위대한 일들을 수없이 감당했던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이가 이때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한나의 기도를 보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무려 열다섯 개의 동사가 동원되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행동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사정을 헤아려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용사들의 활은 꺾으시지만 연약한 사람들은 강하게 해주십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에게 잉태의 기쁨을 주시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려가게도 하시고 그곳에서 돌아오게도 하십니다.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며 우리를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고 찬양합니다. 마지막 팔 절에서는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일으켜 세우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해 주신다고 한나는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토대로 이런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한나의 기도에 나오는 하나님은 명사가 아니라 움직이는 하나님, 행동하시는 하나님, 동사의 하나님이십니다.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다가와 그들의 처지가 되어 주시는 바로 비커밍의 하나님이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오늘 이 한나의 이야기를 보면서 사실 이 말씀 속에는 한 가지 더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우리의 신앙의 원리가 담겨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구원과 은혜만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놀라운 한나의 믿음, 한나의 역할과 헌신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사무엘을 주시는데, 우리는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신앙적이고 역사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무엘기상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한나가 임신하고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때 내가 주님께 간구해서 얻은 아들이라고 해서 그 이름을 사무엘 이렇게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구했다, 하나님께 간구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에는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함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드린다는 뜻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 구하는 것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서로 반대되고 모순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받는 것이고, 드리는 것은 반대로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 속에는 하나님께 구하다와 하나님께 드린다는 두 가지 행동과 의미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이 사무엘기 상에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두 인물들이 함께 등장하는데 그 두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오늘 사무엘과 바로 얼마 후에 등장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두 인물을 언급하느냐? 사무엘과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샬이라고 하는 같은 어원에서 나온 같은 뜻을 가진 이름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무엘도 구하다와 드린다는 뜻이고 사울도 구하다와 드린다는 같은 뜻을 가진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학자들은 성경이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인 사무엘과 사울이 같은 이름으로 비슷한 시기에 등장하는 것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둡니다. 그것은 사울은 태어나자마자 성전에 바쳐서 평생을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위해서 헌신했던, 하나님께 가장 많은 것을 드렸던 성경의 인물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하나님을 향해서 왕을 요구하는 바람에 느닷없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린 것 없이 많은 것을 받고 누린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게다가 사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고 하나님께 다시 드린 것이 아니라 더 큰 힘과 더 큰 역할을 가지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비극적인 삶을 이어갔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장면에서 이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교 신앙의 중요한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일방적으로 구하고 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감사와 찬송으로 다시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하나님과 행동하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우리를 위해서 행동하시고 우리의 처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비커밍의 은총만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헌신하는 우리 인간의 becoming의 신앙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사무엘기상 일 장에서 고통 가운데 나에게 아이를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에도 한나는 하나님이 주실 그 아이는 그 사무엘은 나만이 누리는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서 제가 다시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태어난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의 중요한 시기에, 그리고 오늘 복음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역사의 진통의 시기에 제사장으로, 사사로, 지도자로, 사울과 다윗을 왕으로 세웠던 킹메이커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감당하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교우들이나 저 개인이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항상 함께 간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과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무엇인가를 달라고 구하는 기도로 끝나지 않고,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이 고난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께 무엇인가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저는 꼭 그런 기도를 함께 덧붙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우리가 받은 기적과 은혜가 다시 누군가를 살리고 구원하는 자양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주신 모든 것이 땅에 떨어져 하나님 나라의 귀한 열매로 우리가 값지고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께 다시 드릴 수 있기를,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해야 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힘들고 어렵더라도 오늘 한나처럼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지가 되어 주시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구원 역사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일으켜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구원과 은혜를 우리가 맛보았을 때 맛보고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헌신을 통해 다시 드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역사가 이 창조절에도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저희 곁에 함께해 주시고 위로와 힘과 용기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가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영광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받은 구원과 생명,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과 기도와 헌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